야, 너무 좋다. 너무 맛있게 예쁘게 들어왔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실험시간입니다. 어, 영상 올리기까지 정말 오래 걸렸어요. 원래 제가 한 이, 삼 일마다 하나씩 올리는데 이게 배치가 시작됐잖아요? 배치가 시작돼서 제가 원래 아이디가 실버 삼 정도 됐는데 브론즈 삼을 받은 거야, 배치를. 그래서 <laughs> 거기에서 지금 실버까지 올려야 돼가지고 제가 시간이 좀 걸렸는데 죽는 줄 알았습니다. 이 실, 그 브론즈가 브론즈가 아니야. 사람들이 다 잘해. 막 같이 한 사람들 보니까 막 레벨이 막 사백오십 막 이런 사람도 있고. 그래서 영상을 어찌됐든 간에 형님들한테 보여드리려면 최소 실버는 돼야 되니까 실버까지 올리느라 시간이 좀 오래 걸렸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실버에서 우리 핫하다는 마오카이를 한번 가지고 왔어요. 이게 지금 플래티넘까지 정글이 일 위에요. 어... 마오카이는 좀 호응도에 따라서 이게 잘했다 못했다가 좀 판가름이 날 것 같아요.
퍼스트 블러드.
이거를 들어와. 자, 첫 템은 악마의 포옹 고정이에요. 첫 템 악마의 포옹, 신발은 쿨감신. 그리고 두 번째 템으로 리안드리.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상황에 따라서 피감을 간다거나 아니면 신성한 불꽃 그 정도 될 것 같고요. 저 집보네. 나이스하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곡된 빛이여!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트리플 킬. 적 더블 킬.
야, 너무 좋다. 너무 맛있게 예쁘게 들어갔다. 이게 마오카이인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잡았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이거 존냐 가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죽을 뻔했네. 아니, 너 왜 이렇게 세? 그런 거 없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결과는 좋아. 무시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녕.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지!
소환사의 게임을
야, 이걸 이겼네.
승리!
솔직히 내가 다 했다.
자, 보시다시피 저는 지금 실버 사에서 아, 꾸역꾸역 여러분들에게 좋은 이런 챔프 같은 것들 제가 대신해보면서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요. 일단은 오늘 마오카이 정글, 자, 보이시죠? 딜량도 준수합니다. 럭스보다 잘 넣었어요. 뭐 물론 별 차이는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마오카이는 그냥 평균만 하고 묘모만 던지고 궁만 잘 써줘도 일 인분은 한다. 아마 그래서 지금 현재 플래티넘까지 일 티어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뭐 지금 보니까 마오카이가 밴이에요. 밴. 밴율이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한 열 판 하면 여덟 번 아홉 번은 밴 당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패치 끝나고 실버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영상 보여드렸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